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에스겔은 이방 땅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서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받은 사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동족이 에스겔이 전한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에스겔이 전한 그 말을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떻게 도우셨을까요? 우리가 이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왜 우리에게도 말씀을 전하는 그 사명이 꼭 필요한지 이것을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제1장 두려워하지 말라. <clears throat> 하나님은 말씀을 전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반복해서 명령하십니다. 그것이 2장 3장에 5번 이상 계속 내가 한 말을 고해라. 여러 가지 이 내용은 동일하지만 계속 반복하십니다. 왜 이렇게 동일한 내용의 명령을 반복하셨을까요? 그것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에스겔이 이 일은 반드시 해야지 그들이 살게 됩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게 되어서 영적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또 징계에서 벗어나서 축복을 덧입게 됩니다. 만약 에스겔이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영적으로 죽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맺지 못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죄 가운데서 거하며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전해라. 내 말을 그대로 전해라. 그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이 명령이 그렇게 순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종하기 쉬운 말은 그냥 한 번만 해도 됩니다. 야, 편히 쉬어라. 이것도 명령은 명령인데 그렇게 어려운 명령이 아닙니다. 그냥 한 번 얘기하면 다 알아서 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을 전하라.
그들이 받지 않는 상황에서 이 말을, 이 명령을 순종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도 양보하지 않고 이것은 꼭 해야 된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반복해서 이 어렵지만, 순종하기 어렵지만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말씀을 전하는데 어려운 것은 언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언어는 동족들이 사용하는 이 동일한 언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들이 에스겔이 말하면 다 이해합니다. 또 에스겔이 다른 이방 땅에 가서 그들의 그 이방 언어로 말씀을 전할지라도 그렇게 심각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웬만큼 얘기하면 그 이방인들도 알아듣고 또 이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어려움은 똑같은 말을 하는데, 동일한 언어를 하는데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을 이제 튕기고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해서 그냥 이 귀로 한 귀로 탁탁 듣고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벽에다 놓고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은 말하면은 공격을 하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참 말씀 전하는 것이 받아들이지 않을 때 힘든가는 체험해 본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어떻게 도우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 마음의 두려움, 무서움을 이래 갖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이 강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비록 반역한 족속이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에스겔이 마음으로부터 두려움에 빠지면 그는 말문이 막힙니다. 말문만 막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두려우면 생각이 마비되고 마음이 마비됩니다. 행동이 자유롭지 않습니다. 벌벌벌 떨면 그냥 뭘 해야 될지 분명한 방향도 잡히지 못합니다. 두려워해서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다른 무엇보다도 그 마음을 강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에 있어서 다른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은 두려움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를 어떻게 도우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해화약국에 가서 만풍라정을 먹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직접 너와 함께하겠다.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때 그는 억세고 굳세고 단단하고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8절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의 얼굴을 강하게 하십니다. 이마를 화석보다 강한 금강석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고집세고 이 굳은 자들이 에스겔을 공격해도 에스겔을 꿈쩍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공격하면 그들이 깨지고 박살납니다. 그만큼 에스겔은 아주 강한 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이처럼 강한 내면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 이름의 뜻과 같이 하나님은 에스겔을 강하게 하십니다. 에스겔뿐만 아니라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의 마음을 강하게 하십니다.
아멘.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그 온 땅 백성 앞에서 견고한 성읍이요 쇠기둥이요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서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써 말씀 전한 자들을 강하게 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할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할 때 우리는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대교회 사도들은 목숨의 위협을 당하면서도 담대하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자에게는 결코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리 형들이 알다시피 저는 어릴 때부터 마음이 아주 약했습니다. 또 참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학교에서 국어 시간에 이제 돌아가면서 이쪽부터 이제 한 구절씩 읽으라고 하면은 뭐 내 순서가 오기 전부터 달달달달 또 다리가 후들거리고 막 불안하고 막 화장실 가고 싶고 어쩔 줄을 모르는 것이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만큼 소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게 되었을 때 이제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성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 교수님들이 모이고 신입생들이 새롭게 모였는데 거기 가서 그냥 교수님들 교단인데 다 소개하는데 이 성경 공부를 그냥 합시다 하고 이렇게 초청을 했더니 후배들이 전화번호를 전화를 하는 기억이 있습니다.
아멘.
예수 믿고 하나님께 함께 했을 때 제가 그냥 시내 빌딩에 돌아가면서 아무 데서나 들어가서 전도하던 기억도 납니다. 또 그냥 돌아다니다가 그냥 뭐 조계사 저기 종로에 있는 절로 들어가가지고 붙들고 Jesus을 믿으세요. 좀 너무 좀 과했지만 두려움 없이 이렇게 복음을 전한 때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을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
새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게 되어서 말씀을 담대히 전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제2장 나를 대신하여 깨우치라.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담대함을 주기 위해서 주의 영으로 그를 올리셨습니다. 그를 환상 중에서 이제 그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스겔은 성령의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때 에스겔의 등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여호와의 영광이 이렇게 이 음성으로 들릴 뿐만 아니라 그 심령 가운데 이 에스겔의 심령 가운데 함께했습니다. 그 소리는 1장에서 나오는 네 생물의 소리로서, 바퀴의 소리로서 막 폭포수 소리요, 또 웅장한 군대의 그러한 움직이는 소리와 같았습니다. 네 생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호위하고 수종하며 찬양을 했습니다. 이때 다시 주의 영이 그를 들어 올려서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그러자 에스겔은 이런 주의 영의 도움을 받아서 동족 이스라엘에 대한 안타까운 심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죄에 빠져서 이 회개하지 못해서 죄로 죽을 것을 생각할 때 마음이 아팠습니다. 또한 이들 어찌하든지 구원하고자 하는 그러한 목자의 심정으로 불탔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이 분한 마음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긍정적인 표현입니다. 이 정말 이 분할 정도로 이 시대의 죄악 이 빠진 것에 분하고 이들을 어찌하든지 살리고자 하는 이러한 뜨거운 불타는 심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그를 하나님의 권능이 힘있게 이제 감동시켰습니다. 그는 마음이 아주 강해졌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이 사람인지라 이 하나님의 환상에서 벗어나서 포로 수용소에 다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아주 마음이 또 아주 참담했습니다. 그는 넋을 잃고 침묵을 하면서 며칠을 보냈습니다. 마음이 굳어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참 마음이 참 두려움이 함께했습니다. 에스겔은 그곳에서 7일을 머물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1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영적인 파수꾼으로 세우십니다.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나니. 그러면 파수꾼으로서의 이 에스겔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먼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본문에 보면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말을 들어야 합니다. 10절에도 보면 네게 이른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잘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과 이 공감대를 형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그대로 영접해야지 그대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먼저 마음으로 듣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가 없습니다. 파수꾼은 결코 자기 생각을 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씀을 정리해서 자기 주장을 펼치고 독특한 창조력 있는 이러한 사상을 전한 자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구미를 당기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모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 MSG, 이 화학 조미료를 막 뿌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그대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자기의 영혼을 깨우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말씀이 자기 영혼을 깨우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깨우치게 되고 구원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듣는 데 있어서 두 가지 문제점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먼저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는, 그리고 마음으로 듣는 것에 부족합니다. 오늘 메시지를 들으면서도 참 제 마음에 한 가지 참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것을 전해야 되는데 그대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에스겔에게 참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그 심령을 내가 소유하고 있는가, 참 그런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에 살아있어서 말씀이 내 생각을 움직이고, 말씀이 내 마음을 움직이고, 말씀이 내 이 말을 움직이고 행동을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을 정도가 아니라 대부분 그냥 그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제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영접하고 지속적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는 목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른 문제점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틀에다가 자꾸 말씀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 선입관을 내려놔야 합니다. 더불어서 내 안에 있는 정욕과 내 안에 있는 이기적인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정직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잡다한 상식, 지식, 이론 가지고 그것을 기초로 해서 말씀을 거기에 맞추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들리지 않습니다. 단순히 내 사상, 내 주장만 더 견고하게 쌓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을 깨끗게 해야 합니다. Jesus의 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불결한 생각들, 욕심, 이러한 모든 요소들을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또 영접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파수꾼이 되기 위해서는 또한 하나님의 그 받은 말씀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에게 깨우쳐야 합니다. 본문에 보면 깨우치다는 말을 7번 이상 반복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깨우치는 일이 중요하면 깨우치라, 깨우치지 않으면 안 된다, 깨우치지 않으면 너는 죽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했을까요?
깨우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18절부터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령 하나님께서 악인 한 사람을 향해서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면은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해서 깨우쳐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할 거야. 그렇게 해서 깨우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죄 가운데 계속 행하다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나중에 너는 왜 저 사람에게 죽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그 책임 추궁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악인뿐만 아니라 이제 의인에게도 깨우친 일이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의인도 사람인지라 의를 행하다가 이 죄의 유혹을 받고 죄의 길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때 깨우쳐야 합니다. 깨우치지 않으면 그 의인도 그냥 죄의 길에 유혹에 빠져서 죽게 됩니다. 그러면 너는 왜 깨우치지 않았느냐? 이래 추궁을, 넌 직무유기다, 이렇게 정죄를 받습니다. 그러나 의인이 죄의 길을 행할 때 깨우치면 이제 그 의인은 참 의인이니까 자기가 회개하고 이제 살게 됩니다. 그도 살 뿐만 아니라 깨우치게 한 그 사람, 파수꾼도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볼 때 파수꾼이 얼마나 중요한가. 파수꾼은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귀중한 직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파수꾼에 의해서 의인이 살게 되고 악인도 회개할 수 있습니다. 파수꾼이 있을 때 그 교회가 살아나게 됩니다. 파수꾼이 있을 때 민족이 살게 됩니다. 한 예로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에 가서 회개하라 선포했을 때 니느웨 사람 12만 명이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 파수꾼의 그 힘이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한 것입니다. 파수꾼 자신도 그 깨우침의 여부에 따라서 자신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파수꾼의 책임은 큰 것입니다. 이 시대는 영적인 파수꾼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기입니다. 죄와 사단의 세력은 아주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모양으로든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습니다. 막 게임을 통해서 또 이제 이 쾌락을 통해서 정욕을 통해서 그냥 돈을 사랑하게 함으로써 말씀을 안 듣게 하죠.
또 이제 이 참 음란한 이러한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자꾸 하나님께 멀어가게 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힘을 잃게 하고 영적으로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누가 필요합니까? 이러한 때에 이 영적인 힘이 점점 빠지고 우리 한국의 신자들은 점점 줄어들고 우리 대학로도 정말 영적인 사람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줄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악으로 물들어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적인 파수꾼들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죄에 대해서 경계하고 경고하며 구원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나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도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깨어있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죄악에 휩쓸려 들어갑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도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에 파수꾼으로 세우신 것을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파수꾼은 말씀으로 깨우치는 자입니다. 죄의 유혹을 받고 공격을 받는 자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깨우치는 일을 이제 해야 하는 자입니다. 돌이켜볼 때 제가 영적인 파수꾼으로 그냥 이 안일한 자세를 회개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부담 없이, 저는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만나면 그렇게 부담이 없고 그냥 이렇게 사이가 좋다고. 근데 그것이 긍정적인 것도 있지만 그것을 어떤 면에 보면 파수꾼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것도 이제 약점인 것입니다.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는 아프지만 정말 그 사람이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는 그러한 영적인 파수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이제 깨우치는 일에 더욱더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요회 목자님들이 이제 동역자님들을 정말 영적인 파수꾼으로 정말 잘 지키고 필요하면 말씀을 공급해서 영적으로 살아나고 또 영적인 파수꾼들을 더욱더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요회 보고서 이제 작성하는 것은 그냥 무슨 이 보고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참 동역자님들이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깨어있도록 참 이제 이 기도하고 주의하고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고서도 그냥 내라고만 내지 말고 이 자원해서 동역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깨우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또 기도 제목도 함께 제시하고, 그래서 우리가 깨우치는 역사, 또 회개의 역사, 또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성대 캠퍼스의 영적 파수꾼이요, 한국 캠퍼스의 영적 파수꾼으로 이 세움을 받은 것을 영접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본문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받는 자들은 교만하고 완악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과 함께 하심으로 그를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죄악신 시대에 에스겔을 영적인 파수꾼으로 세우시고 깨우치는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말씀을 전하는 자요 영적 파수꾼으로 세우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를 영접하고 말씀을 전하고 깨우치는 일에 온 마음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한 그 내면을 소유해야 하겠습니다. 다 같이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기도하겠습니다.